안녕하세요. 지식로켓님. 저는 3년째 고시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저는 매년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을 보지만 매번 낙방해서 늘 상심하곤 합니다. 또한 3년이나 혼자 공부를 진행하고 있다 보니 외로움이 앞섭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알버트 아인슈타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일상생활에서 전형적인 외톨이지만 아름다움, 정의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의 보이지 않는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다는 의식이 나를 고립감에서 지켜주었다. 어린 시절부터 나는 흔히 인간의 야망을 표준화해온 것들을 경멸해왔다. 소유, 외형적인 성공, 그리고 유명세, 사치스러운 생활. 나에게 있어서 이것들은 항상 경멸스러운 것이었다. 나는 단순하고 겸손한 삶의 방식이 모든 사람의 몸과 마음 모두한테 가장 좋다고 믿는다. 강한 갈망을 품은 채 오랜 세월 어둠 속에서 초조하게 찾아 헤매고 자신감 없이 지칠 대로 지친 모습으로 지내다 마침내 빛으로 떠오른다는 것은 경험해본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다. 그렇게 널리 알려졌는데도 외롭다는 게 이상하다. 고독함. 젊었을 때는 그것이 고통이었지만 성숙한 뒤에 그것은 즐거움이었다. 조용한 삶의 단조로움과 고독이 나의 창의적인 마음을 자극한다. 두 가지는 무한하다. 우주와 인간의 어리석음. 그리고 나는 우주에 대해 확신할 수 없다. 현실은 환상일 뿐. 비록 매우 끈질기긴 하지만 나는 인간의 표준화하는 것을 믿지 않는다. 세상은 사악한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그것에 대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살기에 위험한 곳이다. 내 생각에는 허세 부리는 미덕보다는 침묵하는 선호한다. 진정한 천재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인정한다. 위대한 영혼들은 항상 평범한 사람들의 격렬한 반대에 부딪혀 왔다. 옳은 것이 항상 인기 있는 것은 아니며 인기 있는 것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다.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 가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라. 사람들이 어떻게 그들에게 투자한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삶에서 얻고자 하는지 주위를 둘러보아라. 가치 있는 사람은 받는 것보다 더 많이 준다.
창의력을 발휘하되 자신이 창조한 것이 인류에게 저주가 되지 않도록 하라. 인생을 살아가는데 두 가지 방법밖엔 없다. 하나는 아무것도 기적이 아닌 것 같이 사는 것. 다른 하나는 마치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사는 것이다. 나는 옳은 것만 말하는 비관주의자보다는 바보 같은 낙천주의자가 되고 사소한 일에 대한 진실에 소홀히 하는 사람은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신뢰할 수 없다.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았다면 그것은 연구라고 불리지 않았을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대한 과학자를 만드는 것은 지성이라고 말한다. 그것은 틀렸다. 그것은 성격이다. 똑똑한 사람은 문제를 해결하고 현명한 사람은 그것을 피한다. 만약 당신이 6살짜리 아이에게 그것을 설명할 수 없다면 당신은 그것을 스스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바보라면 누구나 알 수 있다. 요점은 이해하는 것이다. 태도의 나약함은 성격의 나약함이 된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균형을 잡으려면 계속 움직여야 한다. 당신은 노력을 멈출 때까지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을 배울 수 있다면 실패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실패는 진행 중인 성공이다. 한 번도 실수하지 않은 사람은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본 적이 없다. 나는 특별한 재능이 없다. 나는 단지 열정적으로 호기심이 있을 뿐이다. 내가 너무 똑똑한 것이 아니고 단지 문제를 더 오래 안고 있었을 뿐이다. 나는 99번 시도하고 실패했지만 두 번째에는 성공했다. 모든 것은 가능한 한 단순해야 하지만 간단해서는 안 된다. 나는 물리학자가 아니었다면 아마 음악가가 되었을 것이다. 나는 종종 음악으로 생각한다. 나는 음악 속에서 꿈을 꾼다. 나는 내 인생을 음악으로 본다. 진실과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은 우리가 평생 동안 어린이로 남을 수 있는 활동의 영역이다. 아이들이 똑똑해지길 바란다면 동화책을 읽어주어라. 그들이 더 똑똑해지길 원한다면 그들에게 더 많은 동화책을 읽어주어라. 나는 상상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화가이다. 나는 상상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예술가이다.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상상력이다. 지식은 한정되어 있고 상상력이 세계를 에워싸고 있다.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이다. 호기심은 존재하는 나름의 이유가 있다. 여태까지 인생을 지식으로 쏘아올리는 지식로켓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